어? 엄마, 이거 밖에 뭐 택배 왔는데? 엄마 시켰어? 뭐?
아니?
뭐 청소기 왔는데?
웬 청소기?
몰라. 이거 뭐야? 뭐야? 엄마 시킨 거야?
아니?
엄마 저번에 저거 사고 싶다고 했었잖아.
나 안 시켰어. 이거 우리 거 아닌가 봐.
아니라고?
주소가 어디나 보면 되지. 잘못 온 것 같은데?
근데 그 앞에 있는데? 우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주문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주소가 없어.
주소가 없다고?
응.
그럼 어떡해?
주소가 없는데?
일단 가져와봐.
여기.
누가 우리한테 선물 보낼 수도 있지.
어머야, 이게 누구야? 여기 주소가 없는데?
저 100만원짜리 넘는 거잖아.
응.
아들이 선물했지. <laughs>
어머, 고마워. 주소가 없어.
엄마, 이거 카드 편지예요.
어떡해. 뭐야?
네. 무겁죠?
응.
엄마를 사랑하는 아들의 마음입니다.
고마워. 아, 감사, 감사.
아.
우리 아들 최고.
<laughs>
고마웠어.
엄마 어떠신가요? 받으신 소감이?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 아들 최고의 짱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거 청소기로 집안 깨끗하게 청소해주세요.
네, 우리 아들이 해주세요.
<laughs> 제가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품격 있는 리뷰 GONITV의 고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첫 수익금이 나면 저희 부모님께 항상 좀 죄송한 것도 있고, 저희 어머니가 그 전부터 계속 LG 코드제로 A9을 갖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첫 수익금이 나면 어떻게 쓰면 좀 의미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우리 어머니 갖고 싶은 청소기 하나 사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지금 스타필드에 왔습니다. 사실 유튜브 첫 수익 날은 지금 오늘이 11일인데, 아, 너무 시끄럽다. 그 안에 들어가면 창피해요. 네, 15일날 입금이 돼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 베스트샵에 가보니까 오늘까지 그 무슨 행사가 있어가지고 28만원인가? 캐시백이 있더라고요. 물론 그것도 거기에 해당하는 신용카드를 써야 되는 거지만, 일단 스타필드 일렉트로마트 위례점에 왔는데 여기가 저번에 107만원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둘 다 한번 가격 비교를 해봐서 좀 더 가격 혜택이 좋은 곳으로 가서 구매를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셀카봉 들고 다니면 쪽팔려요. 사람들한테 또 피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조금이라도 가격 혜택이 좋은 곳에서 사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LG관 투어 편에서도 그 베스트샵에서 사는 게 더 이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근데 참고만 하셔야지 잘 비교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캐시백 28만 원을 준다고 하긴 하는데 그게 만약에 다른 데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이면 캐시백 받는 것도 의미가 없잖아요. 일렉트로마트가, 아, 지금 참고로 촬영은 아이폰 11 프로 맥스 4K 60프레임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갤럭시보다 아이폰이 좋은 이유가 이 전면 카메라가 4K 60프레임이 된다는 거, 진짜 큰 차이거든요. 노트 10 플러스는 4K가 되긴 하는데 60프레임까지는 지원을 안 해요.
자, 이게 제가 저번에 봤던 거. LG 베스트샵에 가보니까 실버 컬러는 28만원이니까 캐시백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거 통장 카드 사용하는 거예요.
네. 그럼 여기는 지금 이거 컬러하고 상관없이 가격은 동일한 거예요?
네.
다 똑같이?
아니에요. 이게 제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거기는 이제 실버 컬러만 이제 그 28만원 무슨 혜택이 있더라고요. 그 제휴카드를 만들면.
아, 네.
예, 예, 예.
제휴카드를 만들었을 때. 네네네.
근데 그 컬러도 다 되는 거 아니고 딱 요 컬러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실버만. 네네네.
근데 요거가 그냥 오래 쓰기에는 무난한 것 같아서 실버가 7개짜리가 있고 10개짜리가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예, 근데 10개짜리까지 굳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거기는 얼마, 저희는 아무것도 안 받아도 108만 원.
아, 네. 109만원. 그러니까요. 7개, 7개인 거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7개.
그때 거기가 10개였다. 10개 주는 게 해서 109만 원이었어요.
10개 주는 거면 저희도 지금 114만 원에서 고객님 7만 원 상품권이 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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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카드하고 상관.
아, 그러면은 주세요. 그 세 개가 뭐였죠? 그 세 개 차이가?
여기.
가격이 툴 같은 거 교체할 수 있는 거 10개를 주는데 114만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상품권이 나가요. 그럼 107만 원이에요. 베스트샵에서 캐시백 혜택 받고 할인 혜택 받아도 제가 109만 원인가? 그렇게 들었거든요. 여기서 사는 게 훨씬 낫네. 실은 베스트샵에서 사나 일렉트로마트에서 사나 가격 차이는 크게 차이는 안 나요. 근데 제가 일렉트로마트를 굳이 다시 온 거는 저번에 제가 저희 어머니랑 한번 보러 왔는데 직원분이 진짜 너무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응대도 잘 해주셔서 베스트샵하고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면 여기서 해야겠다라고 해서 다시 온 건데 역시나 이번에도 굉장히 친절하게 또 응대를 해주셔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청소기의 명품 다이슨도 있네요. 이 제품 설명 요원으로 일했던 적도 있는데 좋아요. 확실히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백색 가전은 무조건 LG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AS도 편하고 저희 집 모든 제품들이 다 LG 것만 쓰는데 내구성이 진짜 좋아요. 한 번도 잔고장이 나서 속색했던 적도 단 한 번도 없고요. 헤드가 이렇게나 많아요. 저희 어머니한테 드릴 거니까 이왕 쓰시는 거 오래오래 모든 기능들 다 활용해 보시라고 10개짜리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런 말하면 좀 이상할지도 모르겠지만 청소기가 되게 멋있고 되게 디자인이 세련됐어요. 그리고 확실히 은색 컬러가 오랫동안 사용해도 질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코드제로 A9은 빨아들이는 강도 단계가 3단계인데 1단계, 2단계가 있고 터보가 3단계예요.
요거 1단계, 2단계, 3단계.
근데 터보로 사용을 하면 지속시간이 10분 정도밖에 안 돼요. 이제 배터리 수명도 빨리 닳아서 직원분이 터보로는 너무 자주 사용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 편법식으로 알려준 게 있는데 터보로만 사용을 해서 배터리를 빨리 수명을 닳게 한 다음에 이게 배터리가 2년 동안 무상 교체를 해주거든요. 문제가 생기면. 그렇게 해서 교체를 한번 받아라 라고 하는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그렇게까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게 더 귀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 와서 잠깐 사용을 해봤는데 유선 청소기를 사용하다가 무선으로 청소를 하니까 너무 편해요. 특히나 차에 밑에 발판 있죠. 그 안에 흙먼지도 되게 많잖아요. 그거 빨아들일 때도 되게 좋고 창틀에 있는 틈새 먼지나 방충망, 책상 위에 있는 먼지들 빨아들이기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참고로 7개 헤드 모델을 사셔도 10개 헤드 모델을 사셔도 물걸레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물걸레가 스팀은 아니고요. 이제 물통이 있고 그 위에 물통에서 슬슬슬슬 이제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분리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안쪽에 먼지가 쌓이더라도 금방 털어버릴 수 있죠. 앞쪽에 저 초록색 필터는 프리필터라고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두 개를 제공해줘서 씻어서 잘 사용하면 되고요. 이쪽에 뚜껑은 HEPA 필터라고 이제 우리 공기청정기에도 들어가는 필터 있잖아요. 활성탄, 숯이 들어가 있는 필터입니다. 이거는 한 달에 한 번씩 HEPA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다른 청소기로 빨아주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코드제로 A9은 이렇게 거치대를 기본 제공해주기 때문에 내가 자주 쓰는 헤드를 미리 꽂아놔서 바로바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벽걸이식으로 그냥 붙여서 청소기만 주로 사용하셔도 돼요. 물걸레는 저렇게 생긴 게 총 4장을 주더라고요. 저는 사자마자 저 물걸레를 너무 해보고 싶어서 물걸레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특히나 어깨 아프고 허리 아프신 어르신들 더 이상 코드제로 A9과 함께라면 허리 숙이고 무릎 꿇고 바닥 닦을 일 없을 겁니다. 대신에 청소기 자체가 좀 무겁긴 합니다. 다 주신 거죠?
네네네.
네, 네. 네.
A9 설명 이거 많이 해주세요, 홍보.
네. 네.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제품 리뷰 유튜브를 하고 네.
아니, 그때 어머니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셨잖아요.
네. 예, 얼만큼 좋아하는지 좀 보고 싶어가지고 옛날부터 노래를 부르셨어요, 이거. 내년 생일은 건너뛰어야겠다.
카카오 풀칠 하나 맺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이거 무겁다.
네, 많이 해주세요.
와. 네. 너무 무거워. 와, 진짜 무거워. 와. 와. 113만 5천 원에 구매했고요. 그리고 신세계 상품권 7만원. 결제는 113만원에 했지만 7만원 혜택 받았으니까 그냥 107만원 정도에 10개 교체할 수 있는 거 다 사가지고 이렇게 구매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머니를 어떻게 놀려드릴까? 어떻게 하면 좀 깜짝 이벤트를 할까? 재밌게 드려야겠죠? 진짜 무거워요, 이거. 와, 엄마를 사랑하는 내 마음이 이렇게 무거워요. 야, 이거 진짜 무거워. 미쳤어. 야. 4층까지 또 가야 돼요. 여기가 지금 3층입니다. 으아, 아우. 저 스타필드 되게 이뻐요. 진짜 잘 해놨어요. 아, 이게 홈이 이쪽으로 들면 편하네. 와, 진짜 또 너무 무겁다, 인간적으로. 들어가! 들어가! 자, 그러면 이제 2시에 민방위 교육이 있어서 저는 민방위 교육 받으러 가겠습니다. 빠잉!
갔다 올게.
자, 이제 코드제로 A9 저희 집 앞에다 제가 몰래 갖다 놓고 이제 어머니한테 이거 뭐지? 하고 이렇게 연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거 뭐야? 이렇게 <laughs> 반응을 하겠죠? 아, 상상만 해도 너무 웃긴다.
가서 이 코드제로 A9 몰래 갖다 놓고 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서 이브 산책시키는 척 하면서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엄마 이리 나와. 이게 뭐야? 라고 하면 엄마가 이제 이게 뭐지? 라고 하겠죠? 그리고서 제가 그때 준비한 편지를 같이 드릴 겁니다. 좋아하시겠죠? 아, 몰카 할 생각하니까 너무나 설렌다. 그럼 이거를 갖다 놓고, 아, 이거 근데 진짜 무겁습니다. 너무 무거워요. 어머니, 이게 바로 아들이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의 무게입니다. 이렇게 갖다 놨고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이제 한 5분 뒤에 나오고, 어? 엄마! 들어와요 이제 빨리. 네, 이번에 유튜브 첫 수익금 나가지고 엄마한테 선물해주고 싶었거든.
응. 진짜? 세상에 첫 수익금을 갖다 엄마한테 투자해서 어쩐데 너무 감사하지.
괜찮아요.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이 판이 올려 있구나.
와, 이거 10개 다 주는 걸로 산 거야.
너 이거 어디서 샀어?
일렉트로마트 거기 샀지?
일렉트로마트 갔다 온 거야, 지금?
아니 그때 나 이미 진즉 사놨었어.
진짜?
안쪽에 먼지 같은 거 제거할 때도 이거 쓰고. 가방 글쎄? 나도. 와, 진짜 뭐 많다.
뭐야, 이거 다.
이거 어떻게 다 정리해? 이거 너무 많다. 와, 너무 많아 뭐가. 야, 제가 처맞을 소리 합니다. 재밌어서 청소하겠네. 써보고 싶어서.
전 좀 맞아야 해요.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역시 선물이 좋긴 좋네요. 아무 말도 못하시죠? 이게 구성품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정리하고 조립하는 데만 1시간 걸렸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행복한 표정으로 정리하시는 건 처음 봤어요. 제 유튜브 첫 수익 다 어머니께 드렸지만 이렇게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 다음번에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몰카 성공을 했고요. 사실 유튜브 첫 수익금 우리 고라니 여러분 덕분에 수익금이 난 건데 뭔가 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다음 유튜브 수익금이 들어오면 우리 고라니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나 선물로 보답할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고라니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빠잉.